끝까지 심사숙고해 주셔서 배구 선수로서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보여주고.
지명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명지트 선발 선수 현황을 보면 총 선발 인원은 300명.
재밌네. 재밌어. 가자, 가자!
네, 먼저 한맨 프로배구단 지명해 주십시오.
삼성화재 블루팡스 배구단은 경희대학교 김우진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또 얼리 드래프트 이번 드래프트에 참가하게 됐죠.
김우진이 빨리 연락해.
그런데 그 가운데 오늘 13명의 선수들이
짐 싸서 빨리 출발하라고. 경기대학교 박지훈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네, 삼성화재 블루팡스
잘생겼죠. 속초고등학교 이하늘 선수 지명하겠습니다.
블루팡스 이하늘 선수 축하합니다.
네, 재경목 선수 지명하겠습니다.
도와준 구단 사람들과 저희 감독님, 고혜진 감독님.
네, 지명하겠습니다.
네.
이현승 선수 지명하겠습니다.
이현승 선수는 2017, 2018 이지명 상태였기 때문에 정말 기쁜 날, 최고로 기쁜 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땡색공 36.
네, 오늘 신인 드래프트를 했는데 우리 김우진 선수, 박지훈 선수, 이하늘 선수, 재경목 선수, 우리 이현승 선수 정말 환영합니다. 우리 선수들이 삼성화재의 미래가 될 겁니다. 정말 잘 키워서 우리 팀의 보탬이 되고 선수들도 성장을 해서 정말 삼성화재 팀에 오니까 좋은 선수가 된다라는 그런 믿음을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 1라운드에서 뽑은 김우진 선수는 대학 시절 지금도 좋은 선수지만 고교 시절 60득점을 할 정도로 득점력이 뛰어나고 수비까지 뛰어난 선수입니다. 우리 2라운드에서 뽑은 우리 박지훈 선수는 이번에 얼리로 참여하게 되었는데 상당히 뛰어난 리베로입니다. 3라운드에 뽑은 우리 이하늘 선수는 앞으로 삼성화재의 미래입니다. 지금 당장은 많이 부족해 보이겠지만은 2, 3년 후를 보고 한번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4라운드에서 뽑은 재경목 선수는 세타 자원으로 생각하고 왼손잡이의 191cm 장신 세타입니다. 우리 이현성 선수는 지금 화성시청 배구팀에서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 레프트 선수인데 상당히 공격력이 뛰어나다고 얘기를 들었고 직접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의 레프트 선수로서 기회를 한번 주고 한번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저희가 드래프트 재신청을 한 선수를 2명을 뽑게 되었는데 이 선수들이 드래프트 미지명이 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절실함이 강할 겁니다. 그 절실함을 열정으로 바꿔서 정말 좋은 선택이 되게끔 우리 선수들이 와서 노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선수를 5명 뽑았는데 이 선수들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라운드마다 정말 만족합니다. 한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